제백 화 남을 구제하는 거야. 야마토 지방 간베 마을의 고니시 사다키치는 남보다 갑절이나 일을 할 만큼 부지런한 사람이었는데 우연한 일로 가슴을 앓게 되어 의사로부터 불치병이라는 선고를 받자 세상을 덧없이 여기며 세월만 보내고 있었다. 또 그의 아내 이에도 첫 아이를 난산했었는데 그 무렵 두 번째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다. 그때 같은 마을에 모리모토 지로베이가 신님의 말씀을 전했다. 천팔백팔십이 년 삼월경의 일이었다. 그리하여 병든 몸을 무릅쓰고 부부가 함께 터전으로 돌아왔는데 아내 이에가 순산 허락을 받을 때 사다키치가 이 신님께서는 순산만의 신님이십니까? 라고 교조님께 여쭈었다. 그러자 교조님께서는 그렇지 않아. 만병을 구제하는 신인 거야. 라고 하셨다. 그래서 사다키치는 실은 저는 가슴을 앓고 있습니다만 구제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여쭈어 보았다. 그랬더니 교조님께서는 걱정 없어. 어떠한 병도 모두 수호받을 수 있는 거야. 욕심을 버려요. 라고 어버이 마음이 넘치는 말씀을 해주셨다. 사다키치는 그 말씀이 강하게 가슴에 와닿아 마음속으로 굳게 결심했다. 집에 돌아가자 곧 수중에 있는 현금을 뭉쳐서 전부 아내에게 건네주고 자기는 따로 떨어진 방에 틀어박혀 종이에 천리왕님이라 써서 안쪽 벽에 붙이고는 나무 천리왕님, 나무 천리왕님 하고 일심으로 신명을 부르며 기원을 올렸다. 방 밖에 나가는 것은 변소에 갈 때뿐 조석 식사도 그 방으로 나르게 하고 연일 기원을 올렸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며칠 지나지 않아 안색도 좋아지고 기침도 그쳐 오랫동안 앓던 병고에서 완전히 구제를 받았다.
또 아내 이에도 아주 수월하게 사내 아이를 순산했다. 즉시 터전으로 사례 참배하러 돌아와서 교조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올리니 교조님께서는 한결같은 마음이 되었기 때문에 구제를 받은 거야 라며 대단히 기뻐하셨다. 사다키치는 이처럼 기쁜 일은 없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겠습니까? 라고 여쭙자 교조님께서는 남을 구제하는 거야 라고 하셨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남을 구제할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쭙자 교조님께서는 당신이 구제받은 바를 남에게 진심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라며 미숫가루를 두어 홉 주셨다. 그리고 이것은 어공인데 이것을 옥수와 함께 환자에게 먹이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것을 받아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가 보니 여기저기에 환자들이 많이 있었다. 사다키치는 교수님께 배운 대로 어공을 갖고 구제하러 다녔다. 그러자 신기한 수호가 잇따라 나타나 신앙하는 사람이 늘어났다.